동국대학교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오십삼 대 총학생회 도약의 총학생회장 강성호,
부총학생회장 선경화입니다.
총학생회는 학생사회를 이끌어나가는 학생자치기구로 일만 삼천 동국대학교 학우분들을 대표하여 올바른 대학 문화를 창조하고 더 나은 동국대학교를 위해 앞장서는 기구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학교에서 여러분들을 뵙지 못해 저희 총학생회도 무척 아쉽습니다. 그래도 건강 조심하시고 하루빨리 캠퍼스에서 반갑게 마주했으면 좋겠습니다.
동국대학교 신입생 여러분들의 빛나는 대학생활을 총학생회 도약이 응원합니다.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제오십삼 대 총대위원회 의장 산업시스템공학과 일팔학번 김동훈,
부의장 한국화 일칠학번 박소희입니다. 총대위원회는 교내 최고의 입법 감사기구이며 단과대별 선거를 관리하는 기구입니다.
즉 신입생 여러분께서 입학하고 참여하실 수 있는 학과 학생의 활동, 단과대 학생의 활동에 대해 감사하고 매년 선거를 관리하는 곳입니다.
일학번 신입생 여러분, 코로나십구라는 초유의 사태를 잘 이겨내시고 명문 동국대학교에 입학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루빨리 사태가 호전되어 여러분을 학교에서 직접 뵐 수 있는 날이 오길 바랍니다. 앞으로 펼쳐질 새내기 여러분의 대학생활에 꽃길만 가득하길 기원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삼십일 대 동아리연합회 부회장 함석현입니다. 제가 속한 동아리연합회는 중앙동아리의 편의와 복지를 담당하는 부서입니다. 작년 코로나로 고생하신 여러 학우분들에게 정말로 수고하셨다는 한마디와 앞으로 대학생활이 흥미진진해지길 바랍니다. 동국대학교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오십삼 대 경영대학 학생회 동경의 학생회장 김성래,
부학생회장 최윤서입니다.
저희 동경은 경영대 학우 여러분의 학교생활이 행복한 추억으로 가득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대학생활에 대한 많은 기대를 가지고 계실 텐데 온라인으로만 인사를 드려야 하는 상황이 많이 아쉽습니다.
여러분과 학교에서 함께 만날 날을 기다리며 다양한 새내기 행사들을 준비해 두겠습니다. 동국대학교 신입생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오십오 대 경찰사법대학 학생회장 박아현,
부학생회장 이상구입니다.
저희는 함께 가고 배려하고 신입생 여러분들을 존중하는 학생회 우리입니다.
코로나로 힘들었을 신입생 여러분들의 수험생활을 생각하니 수고했다고 또 고생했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그 노력의 결실로 저희 경찰사법대학에 입학하셨기에 저희 학생회 우리는 신입생 여러분들을 위해 발벗고 노력하겠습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삼 대 한울의 학생회장 조영우,
부학생회장 황성민입니다.
저희는 동국대학교의 열세 번째 단과대인 미래융합대학에서 소통을 슬로건으로 하나의 울타리라는 뜻을 가지고 구성된 학생자치단체입니다.
벚꽃 흩날리는 캠퍼스에서 친구들과 함께 거닐 생각에 설레었던 신입생 여러분들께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하여 소중한 첫 만남을 비대면으로 인사드리게 되어 많이 아쉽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십구 사태가 종식되어 예쁜 전경의 캠퍼스에서 다 함께 만나길 바라며
동국대학교 신입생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제십삼 대 바이오시스템대학 학생회 청춘나래의 학생회장 박병재,
부학생회장 강채연입니다.
저희 학생회는 바이오환경과학과, 생명과학과, 식품생명공학과, 의생명공학과 네 개의 과와 함께 단과대를 이끌어나가는 학생회입니다.
오랜 수험기간 동안 너무 수고 많으셨으며 앞으로 여러분들의 행복한 대학생활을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동국대학교 신입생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동국대학교 제삼십사 대 법과대학 학생회장 박성민,
부학생회장 김규리입니다.
네, 저희 법과대학 학생회 위로는 학우분들의 복지와 법과대학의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중입니다.
이번에 입학하시는 새내기 여러분들 입학 정말 축하드리고 새내기를 위한 사업도 준비하고 있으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동국대학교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
안녕하십니까. 제오십삼 대 불교대학 학생회 초심의 학생회장 전민규,
부학생회장 임재희입니다. 저희 초심은 불교대학의 발전을 첫 번째로 생각하며 법우님들과 소통하는 학생 사회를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초심은 코로나로 힘든 상황 속에서 노력의 결실을 맺으신 법우님들의 노고를 압니다. 앞으로 신입생 여러분의 자긍심 넘치는 학교 생활을 위해 저희 초심이 먼저 다가가겠습니다.
신입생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십일 대 약학대학 학생회장 오승택,
부학생회장 허혜미입니다.
저희 약학대학 십일 대 학생회 비약은 여러분들의 즐겁고 알찬 학교 생활을 위해 열심히 준비 중입니다.
작년 한 해 코로나로 인해 어수선한 환경 속에서 입시 준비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꽃길만 걸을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 동국대학교 약학대학 신입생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동국대학교 제삼십오 대 예술대학 학생회 옐로우의 학생회장 임채림,
부학생회장 김민정입니다. 예술대학이 외치는 새로운 안녕, Hello Yellow.
코로나십구로 인해 여러 제약이 생겼지만 이십일 학번 신입생 여러분의 원활한 학교 생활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학교에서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 조심하시고 동국대학교 신입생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과대학 삼십칠 대 학생회장 송성호입니다. 저희 헤르츠 이과대는 이천이십일 년 여러분들과 함께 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동국대학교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삼십칠 대 이과대학 부학생회장 안하연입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문과대학교의 임시대표자 윤준혁이라고 합니다. 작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노력해주셔서 동국대학교에 입학하시게 된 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곳 동국대학교에서 신입생 여러분들의 꿈을 더욱더 마음껏 펼치실 수 있도록 저희 학생회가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동국대학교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동국대학교 사범대학의 임시대표자 이인규, 그동안 동국대학교 입학하기 위해 열심히 달려오셨을 수험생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고생하셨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박재훈입니다. 지금부터 펼쳐질 여러분들의 대학생활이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으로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동국대학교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사회과학대학 임시대표자 노승재, 먼저 신입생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황현입니다. 우!
여러분, 지금까지 고생 정말 많이 하셨어요. 지금부터 고생 끝!
행복 시작! 저희가 준비한 행사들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준비된 악구들 소리질러! 예!
여기까지 열기가 느껴지는데요.
그럼 저희 이번 연도 한번 재밌게 보내봐요.
그럼 다시 한번 동국대학교 신입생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동국대학교 신입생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